5월 9일 S&P500 특징주. 1. 인슐렛 20% 넘게 급등하며 S&P500 내 상승률 1위. 예상보다 강한 실적 발표와 함께 연간 매출 전망 상향. 제퍼리스 목표주가 350달러에서 360달러로 상향. 2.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 12.6% 상승. 매출은 전년 대비 27% 감소했으나 시장 예상치보다 양호. 다수 애널리스트 실적 개선 전망에 목표주가 상향. 3. 테슬라 4.7% 상승하며 3주 연속 상승. 유럽과 중국에서의 부진한 판매 보고 이후 반등. 미국 내 새로운 무역협정에 대한 기대감 반영. 4. 아카마이 테크놀로지스 마이너스 10% 이상 하락. 실적 개선과 AI 기반 인터페이스를 강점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됨에도 불구하고 차익 실현으로 하락. 5. 익스피디아 그룹 마이너스 8% 가까이 하락. 1분기 실적 부진 및 연간 전망 하향 조정. CEO 미국 내 여행 수요 약세 인정. 6. TKO 그룹 홀딩스 마이너스 5.5% 하락. 실적 예상치 하회에도 연간 매출 전망 상향. 7. 리프트 28% 급등. 자사주 매입 확대 계획 발표 영향. 8. 핀터레스트 5% 상승. 1분기 실적 및 2분기 매출 가이던스 모두 시장 기대 상회.